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 개피곤하다 진짜. 오늘 날씨가 아주 우중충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안경을 안 가져와서 눈을 더 잘 그리지 못했지만 나름 우울하고 귀여워 보이는 병아리입니다. 초점이 안 맞네.
두 개 종류라. 그렇죠. 오리지널 그대 두 개는 1인분이 되고요. 나머지는 다 2인분부터 주문이 들어가서 보통
먹어보겠습니다.
언니 요즘 술 자주 먹었어요?
요즘에 자주 먹어.
그래요? 연말이잖아요, 이제. 건배를 먼저. 와우.
이벤트 하셨죠?
제발 받아.
아니 그거 이벤트 하실 때는 이제 결제하시는.
둔, 땀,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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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둔, 따, 둔, 따, 둔, 둔, 따. 국악인 머리를 하고 출근을 하고 있는데 비가 옵니다. 우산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빵이랑 같이 먹어봐.
원래는 아침에 그거랑 같이 먹는데.
세상에서 제일 작은 생일 케이크야. 언니 생일 축하해.
고마워. 정말 고맙다. 케이크 열심히 찍어주셔서.
잘 먹겠습니다. 와, 예쁘다. 와, 좀비의 뒤꿈치.
귀여운 놈.
진짜 예쁘다. 살이 꼬질꼬질했어. 누가 이렇게 이쁘게 머리 잘라줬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섣불은 그렇게 안 좋아했어.
빨리 오세요. 야. 야. 목욕하세요? 오, 얼마 전에 드라이를 맡겼다가 드디어 찾아온 저의 겨울용 세컨 스킨입니다. 잘 지냈니? 이렇게 톡톡 때려주면은 다시 좀 볼륨감이 살아납니다. 톡톡, 톡톡. 장갑까지 끼고 아주 따뜻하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에 있는 태극당부터 해야 될 것 같아서 태극당에 왔는데 이거 약간 태극당 그 마스코트 같죠? 약간 잘생김 플러스
심이 너 왜 이렇게 말랐어?
그 살 좀 빠져가지고 빵들이랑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 모나카. 저는 원래 얼죽아인데 아메리카노 대신 딸기 라떼로 오늘 먹어요.
이거 근데 너무 잔인한걸?
내가
거지 왕이시다.
염창교에서 좀 놀았거든. 살루!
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아, 먹기 전에 찍는 거를 깜빡했는데 쿠팡 프레시로 그릭 요거트를 시켰습니다. 씻고 올게. 따가워. 씻고 올게. 아, 너무 바빠서 방 청소를 못했습니다. 아, 동묘에서 옷 좀 고를게. 아우, 이거 입을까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원래 원피스였는데 잘라가지고 티셔츠로 만들었어요. 일단 로션 좀 발라볼게. 스티커를 떼서 어디 건지는 알 수가 없는데 큐티보이가 사줬습니다. 와우, 로션만 발랐을 뿐인데 좀 사람 됐습니다. 이거는 RMK 선크림인데 안 쓰다가 얼마 전에 부터 아무튼 뜯어서 쓰는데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살구색인데 이거를 얼굴에 찹찹 바르면은 일단은 가부키가 안 됩니다. 엄청 빨리 흡수돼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바로 국민템. 이거 제가 보일러에 놔뒀다가 바닥 뜨거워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냥 오늘은 낯빛이 안 좋기 때문에 일단 씁니다. 잠을 못 자가지고 얼굴색이 똥색이에요. 네, 세컨 스킨을 입고 가방 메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그럼 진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은 여기 가려고 왔지. 대충 이런 거 사러 왔습니다. 귀여운 사람들. 와, 개 귀엽다. 현대물.
계산 1층에서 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와우, 올해 더 귀여워졌네. 와. 귀여워. 기타 수업 도착. 소매니 계단 올라갑니다. 귀여운 얼굴 좀 봐봐, 루카야. 얼굴을 볼 수가 없어. 응? 왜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귀여워.
원더월. 뭐 무리하지 않고 이렇게.
다운.
다운, 쉬고, 쉬고, up. 근데 이 쉬고 할 동안은 이렇게 공중에서 계속 휘둘러지는 거지.
제가 엄청 박치예요. 그래가지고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원래 연습하냐면 이런 느낌이야.
네.
그 다음에 F는 하나씩 잡고
오.
천천히 완성해 나가면 돼.
오. 귀여운 얼굴. 졸리다 졸려. 잠이 옵니다. 네. 여기 나오시면 돼요. 오, 감사합니다. 소리 여기.
수지야.
우리 엄마가 원래 무조건 미지근한 소주야. 많이 파세요. 와, 어떻게 먹어야 되지? 감사합니다.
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체리 아니야, 체리? 야, 집에서
<laughs>
키운 거.
오늘의 아침. 와우. 밀당의 요정. 천지혜 작가님의 최신작입니다. 어린이 첫 수수께끼 사전.
아, 어떤 게 뒤로 갈수록 어렵겠지?
하나 내,
잡아도 잡히지 않고 자꾸 앞으로만 가는 것은?
내 전 남자친구들의 마음.
아씨.
<laughs> 저희 집 냉장고 소개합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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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실장님 오셔가지고 수지 실장님 오셨어요.
혹시 그럼 그 핑크색은 몰에서 살 수 있어요?
네, 여기서 주문.
아, 정말요? 다행이다.
이런 거 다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가내수공업으로 만들었어요. 와우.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나오는 계절이.
생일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태복부터 만들 게 있어가지고 씻지도 못하고 출근을 하는데 택시가 하나도 없네요. 개 피곤합니다, 진짜. 내가 한번 잘라볼게. 짠! 귀엽지? 이제 내가 강아지로 변해볼게. 얍! 자, 이제 내가 크리스마스 산타 강아지로 변신해볼게. 얍! 귀엽지? 자, 마지막 활용점정. 와우, 귀여운 크리스마스 산타 완성! 포인트는 여기 아주 초점이 안 맞지만 작고 귀여운 미니 트리가 있습니다. 오, 귀엽지? 포인트는 여기 아주 조그맣고 귀여운 미니 트리입니다. 초점이 잘 안 맞지만. 오, 잘 가. 오, 목이 엄청 얇아 보이는 착시현상. 오늘은 뭐 전시회 갈 건데 케이크 만들어가지고 가져갈 예정입니다. 전시 축하 케이크. 오, 귀여운 머리.
또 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안에 내가 한번 꽂아놔 볼게.
응.
오. 오. 와우. 와우.
오랜만.
이거 먹고 노래방 갈 거지?
아, 맞아요. RPM 맞죠?
RPM 가고 저녁으로 레드페퍼 떡볶이 드실 거죠? 아메리카노랑요. 아이스 머스켓 그거 티. 오. 연습을 진짜 한 개도 안 했습니다. 바빠가지고 연말이어가지고. 네, 제가 뭔가 노래를 선택할
어. 아니야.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
가요책 사면 근데 진짜 이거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노래인 줄 알았는데 그냥 되네 막 이런 게 있을 거야. Isn't she lovely? Isn't she wonderful? 따로따로 이렇게.
오.
아니, 이렇게 하지 않아? 아, 진짜 야, 그거 아니야? 목걸이.
레몬
근데 이거 있으면 좋은데 이게 좀 힘들다 아니야?
<laughs> 배에 탄 것 같잖아, 배.
이게 광각이니까 무슨 사진을 찍어도 천장까지 다 나와. 가볍긴 하지.
감사합니다. <laughs> 이따 찍어야겠다. 굴이랑 레몬 좀 짜야겠지? 와우.
어, 진짜?
이렇게 흔들리지?
잘 먹겠습니다. 와우.
귀여워. 눈에 레몬 놀고 있어.
맛있겠는데? 우유를 듬뿍 찍어서.
나 근데 굴에 핫소스 뿌려 먹는 거 진짜 맛있어.
음!
아,
맛있어요?
음!
다음에 싸달라고 해서 집 가서 먹어라.
음!
조명 감사합니다.
초콜릿 같아.
어, 그러네.
한번 때려도 될까요? 잘 먹겠습니다. 인어공주 정식 맞으시죠?
맞습니다.
오, 맛있게 드세요. 오, 안 터지나?
맛있겠다.
오! 깜짝 놀랐네.
얼마지?